자, 함수 y는 x 플러스 1분의 3x 플러스 k 마이너스 10. 얘부터 바꿔야겠죠? 자, y는 x 플러스 1분의 자, 1분의 3이죠. 그래서 플러스 3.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k 마이너스 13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이놈에서 일단 점근선은 마이너스 1,3이고 이제 우리가 할 거는 점근선까지 다 그렸잖아. 이 k-13이 양수일까 음수일까 그거를 먼저 파악해 봐야 돼요. 일단 양수일 때 그러면 1사분면 여기 3사분면은 지나가게 되죠. 근데 진짜 4분면은 검은색을 봐야겠지? 자, 그래프만 이렇게 할 거고, 자, 검은색을 보면 4, 4분면은 여기 있어요. 죽었다 깨어나도 여기를 지나갈 수가 없겠네. 그러면 k-13이 0보다 크다가 아니네요. 자, 그래서 k-13은 음수죠. 이렇게 돼야 돼. 근데 일단 k-13은 0보다 작다. 여기에서 요놈을 잘 봐봐요. 지금 쌤이 그려놓은 얘를 보면 4, 4분면 안 지나가. 얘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. 그 최대 마지노선은 여기야. 0,0을 지나갈 때야. 그럼 이거를 풀 때 어떻게 하냐면 계산할 때는 원래식이 훨씬 나아요. 3x 플러스 k-10인데, 자, 여기가 0,0이잖아. 그러면 여기다가 0, 0 넣고 y한테도 0을 넣었을 때, 잘 봐봐. 이놈이 누구야? 이놈이. 얘가 바로 얘죠. X 플러스 1분의 얘지. 얘가 y 값이 0보다 작아야 4, 4분면을 지나가네요. 자, 잘 봐. 얘가 이 0보다 작아야 이렇게 푸는 거야. 그래서 0, 그 다음에 k-10 넘어가면 k가 10이죠. 10보다 작다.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이놈과 이놈 k는 13보다 작다. 겹치는 곳은 k는 10보다 작다네요. 자, 자연수 k의 개수니까 정답은 3번이 정답이에요.